주거지 아파트 중 서울 다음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은 경기도 남부예요. 이유야 모두 알다시피 강남에 있는 일자리와 가깝고 결정적으로 경기도 남부 자체적으로도 일자리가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조건을 갖춘 경기 남부 아파트 중 아직도 저렴해서 내 집 마련을 해도 괜찮은 아파트를 오늘은 소개합니다. 매수 추천 아니고 본인의 직장이 강남이나 그 근처 어딘가라면 경기 남부 아파트에 관심 가져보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먼저 태전 파크자이 60평방미터 25평형이에요. 세대수가 668세대이며 12개 동으로 돼 있고, 여기 주차 대수가 세대당 1.3대 1이라서 약 한 874세대를 주차할 수 있어요. 2019년 준공되어서 약 6년차 비교적 신축에 속하는 아파트죠. 층수가 10층에서 18층이 일반적이지만 지하 3층에서 최고는 22층까지 있어요. 단지 내 피트니스 센터와 그룹 활동을 할 수 있는 룸과 작은 도서관, 테마 정원 등 좋은 아파트 환경을 가지고 있고, 무엇보다 초등학교 도보로 3분, 어린이집이 가까운 것이 자랑이에요. 개별 난방이고 도시가스이며 장점은 상업지역의 접근성이 좋지만 단점으로는 이제 지하철 접근성이 조금 부족해요. 가격은 2021년 최고가가 6억 2천의 실거래가가 되었지만 현재 이제 4억 초반대라 충분히 관심 가져볼 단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광주역까지 직선거리로 2.6km라서 버스 타시고 한 10정거장 가셔야 돼요. 다음으로는 힐스테이트 7 태전 59평방미터 24평형이에요. 단지 규모는 총 지하 3층에서 지상 3층까지 556세대이며 6개 동이고, 여기는 이제 25평, 30평, 34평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주차 대수가 역시 세대당 1.3대 1이며 약 703대 주차할 수 있어요. 입주년도가 2017년 9월 준공이니까 여기는 한 8, 9년차 됐죠. 난방 역시 개별 난방의 도시가스고, 최근 25년 5월 기준 25평형이 한 4억 4,300 정도 평균 매매되었지만 이 가격은 광주시 태전동 평균 가격보다 조금 높은 가격입니다. 장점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걸어 다닐 수 있고 또한 공원이 가깝게 있고 아주 인프라 좋아요. 다만 조금 단지가 이제 주변으로 해서 대단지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출입이 좀 혼잡하고 지하철 접근성도 조금 미흡해요. 광주역까지 약 2.5km고 바로 옆에 버스 정류장 단지 앞에 버스장이 있으니까 타고 가시면 되고, 가격은 실거래 가격이 4억 4천 정도지만 과거 최고가는 6억까지 매매가 됐었어요.
어린이집, 유치원이 단지 인근에 있고 태성초등학교가 도보 약 3분 거리가 있어서 특히 눈여겨볼 장점이에요. 이런 점이 단지 내 헬스장, 골프 연습장 등 커뮤니티 시설 아주 좋아요. 마지막으로 이편한 세상 태재 1단지 33평형이에요. 총 세대수가 7개 동에 약 488세대고 규모는 비교적 중대형 단지지만 지하 3층에서 최고 18층으로 되어 있으며 가격은 2018년 7월 입주로 약 6년차의 신축 아파트예요. 대림산업이 시공한 이 브랜드는 아주 입지가 좋아요. 산하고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환경이 아주 고급스러워요. 삼면이 숲에 둘러싸여 있어서 숲세권 아파트로 유명하고 공기도 좋고 자연경관도 이제 막 자랑하고 그래요. 단지 내 산책로가 있어 주민들의 여가나 레저 활동이 적합하고 특히 불곡산, 율동공원, 중앙공원 등의 녹지대인 공원이 아주 인접성이 아주 우수해요. 다만 교통은 단지 후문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이 편하지만 역시 지하철 접근성에서 좀 떨어져요. 대신 후문 쪽으로 해서 버스 정류장을 이용하시면 되고 향후 광역교통망 개선이 이제 계속해서 개선을 하니까는 그것도 좋은 점이고 주변에 역시 초등학교, 신현중학교, 고등학교가 밀집해 있어서 아주 좋은 유리한 환경이에요. 커뮤니티 시설도 피트니스, 등산로, 산책로 모두 다 있어서 거주민들 모두 다 만족하고 살고 계세요. 현재 실거래 가격은 5억 9천대이지만 21년 실거래 가격이 7억 9천까지 올라갔었어요. 역시 경기도 남부 지역에 특히 태전 지역은 상권이나 쇼핑과 우수한 학군이 도보로 가능한 아파트들이에요. 또한 미니 신도시로 개발을 함으로써 주변 녹지를 잘 살려서 학군, 편의시설, 녹지를 두루 갖춘 정주형 아파트들이에요. 다만 지하철까지 약간의 거리가 있는 만큼 버스나 차량 중심으로 출퇴근 수요가 적합한 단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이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대한민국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서울에서 내 집 마련하는 것을 간절히 원하지만 서울 아파트는 그러한 이유로 전국에서 실수요, 가수요가 넘쳐나잖아요. 그만큼 집값이 올라갈 때는 끝도 없이 올라가고 그러는 나의 소득은 올라가 봐야 체감할 수 없을 만큼 오르니까 집값과 소득의 격차를 비교하는 것은 머리 아픈 일이에요. 돈이 부족하면 빌라나 오피스텔 또는 전세로 살아야 하는데 전세는 또 사기가 작고 이사 비용, 또 집주인하고 마찰도 꺼려지잖아요. 거기다가 서울에 극심한 공급 부족으로 현재는 집값도 무섭게 오르지만 전세 가격도 무섭게 올라요. 결국 내 집은 꼭 필요하고 매수를 고려할 상황이 오게 되면은 한번 이런 쪽으로도 경기도 남부 쪽으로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제 생각에는 괜찮을 듯 싶어서 오늘 추천해 드렸어요. 지금 저희 포천역 부동산은 의정부도 아주 호재가 많잖아요. 롯데캐슬 나리백 일반 분양 무순위 청약을 진행하고 있어요. 경전철 효자역이 도보권에 자리한 롯데캐슬 나리백시티는 지하 4층에서부터 지하 39층 총 671세대의 대단지로 조성되고 평형은 다양하게 9가지 타입으로 돼 있어서 실수요도 좋고 투자도 좋고 모두 다 좋아요. 특히 전 세대 이제 세대 창고도 제공하고 남향 위주의 동배치도 좋고 시야가 확 트이는 설계도 눈에 띄고 특히 조경 설계가 롯데는 잘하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으니까는 아주 쾌적하게 될 것 같아요. 커뮤니티 시설 역시 다 마찬가지겠지만 피트니스도 있고 실내 스크린 골프장도 있고 북카페도 있고 있을 거 다 있어요. 입주민 생활 편의를 위해서 핵심 시설 다 돼 있는데 이 아파트는 특히 눈여겨볼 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돼요. 아직까지 높은 가격으로 안 받는다는 뜻이에요. 계약금, 아파트 분양받으실 때 계약금 10%가 기본이지만 이걸 거의 다 팔아가지고 빨리 팔아치운다고 회사에서 계약금 5%만 받아요. 그리고 또 무이자도 또 중도금 무이자도 해주고 또 그 5%도 없으면 회사에서 또 무이자 대출 지원도 한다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상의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 중문도 무상으로 해드리는 이런 뜨거운 혜택이 마구마구 쏟아지는 지금 우리 포천역 부동산 전문가와 함께 구체적인 상담을 하신다면 롯데캐슬 나리백시티의 입지, 청약 조건, 무이자, 금융혜택 등 아주 좋은 선착순 옵션 등으로 받아갈 수 있는 좋은 여건이 되니까 저희와 상의해 주세요. 지금이 바로 집을 가져야 될, 내 집을 마련해야 될 적기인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나 상세 비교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고정 댓글에 모델하우스 동영상 참조하시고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